그죠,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무도 몰라요. 와, nice cut! 와, nice play!
진짜 못한다. 구역을.
오, 도영쌤, 오. Fake, no look 패스, 와.
자유투?
이씨야지, 이씨해, 이씨해. 에이, 리바, 리바!
아니 two잖아.
오바잖아. 알아.
와, 일부러.
쌤 일부러 하잖아. 너무 심해.
One shot이야?
어?
와우!
와!
아니, 좀. 1.5 올라래, 너.
팔 맞아, 팔 맞아.
8이야?
맞잖아요.
미안해. 미안하다고. 맞아, 미안하다고.
예.
석준아 너무 혼자 들이마지 마. 항상, 항상, 항상 구석으로 가. 구석으로 가면 느껴.
바로 원준!
점수 없다.
정수 멋있어!
Nice!
정수 멋있어!
이상해.
아, 선생님들 여미쌤! 타임. 와! 깨끗. 석구준. 오, 들어간다.
들었다.
아, 가비! Nice. 와, 민우쌤 타임.
나 불편해, 이거. 나 진짜 이거 필요해. 나 이것 때문에 불편하고. 이거 좀 쳐다보.
민우쌤 타임. 어, fadeaway.
어! 역전, 역전. 역전, 역전했어. 역전했어.
와, 바로, 바로, 와! 기본 레이업.
그냥 지키는데.
영민쌤이 잘하고 민쌤이 잘하잖아.
와, 석준이.
혼자면 안 돼, 혼자면 안 돼.
아,
혼자면 안 된다니까. 계속 혼자 다녀.
바로 역공의 기회. 와, nice 패스.
와!
와!
지키는데? 뭐야? 갑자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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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하세요. 오, 치영이 스텝. 모든 것이 교육이었다. Nice 리!
야, 왜 리바? 죽겠는데?
파울을 안 하는데?
아.
너무 clean한 게임인데?
석진이 생각 있어요.
혼자 쓰는 거.
아니요.
일단은. 패스 좀 주지. 됐다, 됐다.
지금 뭐 그래서 그래요. 지금 이교시잖아요. 지금 와.
야, 석준아 1번에 그러면은.
나이스.
너무 혼자 하는
와, 아까비!
Nice, nice. Nice! 백코트, 백코트! 자, 자리 잡으시고요.
방문에서 쏘지 말라 한마디 했는데 바로 3점 꽂았어.
자, 나이스 리! 자, 천천히.
아, 제대로 안 관리잖아. 그냥 관리잖아, 이거 미친놈아.
석준이 질 수 없어.
Nice!
와, 나이스, 나이스. 점수 멋있어, 파울유도.
그냥 관리지. 우리 쌤 3점씩만 조금 더 해도 그냥 쓰는데.
One shot! 아니 돼요?
아, 인바운 패스 좀 잘하자. 우리 패스 안 좋아하는 거. 주변 보지 말고.
에이, 야, 너 안경 어떻게 할 수 있어?
모르겠어. 눈 없이 플레이한다.
어?
쟤 눈 안 좋지 않아?
어.
안 좋아요. 야, 뛸 수 있어?
슛은 감으로 하는 거다.
제가 어제 저것 때문에 제가 뛰었어요, 월요일에.
나이스 페이크. 와, 좋아.
와. 와! 근데 레이업 낭비가 심해요.
리바운드. 아, 바로야.
2점 2점이야? 2점이야?
어, 네.
애교, 애교! 애교!
쌤. 이거 찍을 때 공을 찍어내는 거면 그냥 사람들 움직이는 거죠.
공 보고 공 따라가야지.
공을 따라가야지.
와, 밀어넣기. 나이스 리! 침착하게, 침착하게! 와, 벗겼어, 벗겼어! 아, 나이스 벗겼어! 지영이 너무 아픈데! 지영이 너무 아프다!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야, 25초.
이제 이 1쿼터 아니야?
30초짜리 남았다고?
오케이, 나이스 플레이! 오케이, 나이스 리! 침착하게, 침착하게!
10초.
아, 나이스! 슛! 아, 까비!
아, 얘 못 멈췄어, 얘가.
너 줄 때부터 안 했구나? 왜 벌써 가? 받자마자 갑자기 또
쌤, 여민쌤, 이거 어떻게 찍어내는 거예요, 이거? 이거 어떻게 찍어내는 거예요?
그 쿼터별로.
아, 쿼터별로 아예 아는데, 그러니까 중간에 멈췄어요, 이게.